육 인치 이북 리더기 끝판왕은 오닉스 포케 육, 포케 식스에스, 리프오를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BOOX 포케 육. 놀라운 할인가로 지식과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가벼운 무게와 육 인치 화면으로 언제 어디서든 독서 삼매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오닉스 포크 식스에스. 전자책 읽기에 최적화된 육 인치 이북 리더기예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Wi-Fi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닉스 BOOX 리프 오로 즐거운 독서. 칠 인치 화면, 넉넉한 저장 공간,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good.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오닉스 포크 육으로 독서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육 인치 이북 리더기로 언제 어디서든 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플러스 삼이지비 저장 공간과 Wi-Fi 기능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BOOX 포켓 식스에스 이북 리더기 화이트 삼십칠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가볍게 지식을 쌓아보세요. 육 인치의 휴대성과 최적의 가독성을